10월 22일 크라우드1 아침 줌 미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광주에서 하는 게 아니고 속리산에서 하는 관계로 10분 정도 늦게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 양해 바라고요. 이제 크라우드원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열정을 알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. 어떻든 이제 크라우드원이 지난번에 저희가 그 회사하고 이제 백은영 씨를 통해서 줌 미팅을 통했었는데요. 지금 두바이가 기상관계 악화로 인해서 회사 출근이 불가능한 상태입니다. 그래서 재택근무 상태로 이제 저희가 이제 백은영 씨하고만 이야기를 나눌 수가 있었고요. 이제 라지가 그 여러 가지로 고맙다 하는 이제 인사를 드렸습니다. 오늘 아침에 이제 여러분들께 이제 가장 먼저 드려야 될 이야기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관심을 가지고 계셨던 이제 그 토큰 출시에 관한 이야기가 아닌가 싶은데, 회사의 이제 로드맵을 잠깐 보면 그 우리가 생각했던 거하고는 좀 차이가 많이 있겠다 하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 그 염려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. 어쨌든 이제 그 2, 4분기에 BP 전환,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지금 소지하고 있는 BP에 대해서 이제 그 선택사항에 주어질 거다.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BP를 이제 그 회사에서 약정해 준 대로의 이제 그 전환이 가능하다. 그래서 이제 그 여러 가지로 이제 활용할 수 있는 방안들이 나올 예정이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, 그 다음에 이제 C1 지갑 출시가 되겠다 하는 겁니다. C1 지갑 출시가 되면서 여기 staking pool이 나온다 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. 지금 이제 그 회사가 C1 토큰이 그 상장되기 이전에 staking pool을 먼저 가동할 지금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staking pool을 통해서 여기 C1 토큰의 개수를 늘리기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먼저 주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스트리밍 가능한 NFT다 하는 이야기를 해놨는데요. 여기에 이제 어떻게 보면 NFT가 이제 이동이 가능한 이제 그런 게 만들어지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러면서 C1 토큰 airdrop도 이제 2, 4분기에 다 하겠다 하는 거니까요. 이렇게 보면 이제 C1 지갑이 나오고 하면서 이제 그 C1 토큰을 받으면서 또 어떤 게 이루어지겠냐면 지갑 이동도 가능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러면서 C1 토큰 백서 1.0이 이제 출시가 된다 하는 게 지금 2, 4분기 동안의 이야기인데, 우리가 이제 2, 4분기 특히나 이제 4월, 5월에 가장 기다렸던 그 폴리곤 계열의 이제 launch 이란 이야기가 지금 여기에 없어서 조금 이제 그 어떤 내용인가 하는 거는 직접 회사에 가서 확인해 봐야 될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이번 2, 4분기 때 이제 회사가 한다고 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이렇게 참조를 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오늘부터 시작이 되는 게 이제 우리가 그 메타버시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메타버시가 이제 오늘부터 출시가 되는데 그 출시되는 거에 대한 이제 그 여러분들의 관심이 굉장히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시작은 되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거를 소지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시작되는 날짜가 틀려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부터는 이제 유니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시작을 할 수가 있겠고, 그 다음에 이제 내일부터는 유니콘 가지신 분들과 파워하우스를 가지고 계신 분들, 그 다음에 수요일 날은 이제 scale-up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이제 수요일 날부터 할 수가 있겠고, 그 다음에 이제 목요일 날 대한민국의 거의 모든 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스타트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제 목요일까지 할 수가 있겠, 목요일부터 시작이 가능하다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금요일, 토요일은 까지 이제 그 6일 동안 지금 요 테스트 기간이 그 이루어진다 하는 점입니다. 그래서 지금 오늘 이제 제가 사이트에 좀 들어가 보려고 지금 했는데 아직까지 그 스타트는 아직 열리고 있지 않는 걸로 지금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내 몸값을 확인해 줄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. 일단은 엘리멘트 패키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전부 다 해당이 된다 하는 거고, 또 엘리멘트 패키지를 가지지 않으신 분들이라도 여기를 보시면 앞전에 메타버시를 구매해 놓으신 분들이 계십니다. 그래서 여기에 바가 형성된 계신 분들은 그 바가 형성되신 분들은 엘리멘트를 구입하지 않으셨더라도 메타버시는 참여가 가능하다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에 보면 내가 가지고 있는 메타버시가 어떤 거냐 하는 거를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나는 유니콘이라고 하는 걸 가지고 있다, 아니면 스타트업이라고 하는 걸 가지고 있다 하는 것들이 여기에 전부 다 표시가 되게 돼 있으니까요. 그거를 여러분들께서 확인을 해보시면 감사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그 엘리멘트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모두가 가능하고, 그 다음에 엘리멘트를 가지고 계시지 않더라도 앞전에 그 메타버시 패키지를 구매하신 분들은 여기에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체크를 했던 거 아래쪽에 내려가 보면 우리가 NFT가 있고, 이 NFT 아래쪽에 보면은 그 메타버시에서 이 바가 있습니다. 이 바가 있으신 분들은 내가 어떤 그 아이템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것을 찾아보시면 가능하겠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소지하고 계신 그 메타버시에 따라서 이제 오늘부터 6일 동안 그 찾아보실 수가 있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그 신경을 쓰셔야 되는 게, 지금 저 같은 경우에 activity summary가 15 activity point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밑에서 올라오는 수당은 받을 수가 있지만 직급 수당은 받을 수가 없다. 각 직급에 따라서 activity point를 보유해야 되는 그거를 맞춰줘야만이 우리가 직급 수당을 받을 수가 있다 하는 점 참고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오늘 여기 안 들어왔으면 지금 activity point가 맞나 안 맞나 확인을 못 해볼 그런 상황이었는데요. 어떻든 이제 그런 거를 여러분들께서 잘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, 그 다음에 회사에서 조금 전에 말한 BP에 대해서 어떤 활용도를 가질 거냐 하는 거가 있는데요. 여기 account balance하고 또 여기 summary balance를 두 군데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. 이 BP에 대해서 사용처에 대해서 금년 2분기에 회사에서 어떠한 그 선택권을 주겠다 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점 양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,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에서 그 메타버스로 들어가려고 하면 먼저 C스토어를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. C스토어에서 내려와 보시면 이 메타버스라고 하는 게 있고요. 메타버스에 로그인을 하러 가보시면 여기에서 이제 그 언어 선택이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저는 한번 들어갔다 보니까는 언어 선택이 없이 바로 들어와졌는데요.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제 공통적으로 보시면 회사에서 그 메타벅스라고 하는 코인을 이제 여러분들에게 줬다, 이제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전부 다 시작은 여기 종 있는데 옆에 보시면 레벨 1이라고 돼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시작은 전부 다 레벨 1으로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아이디가 있을 겁니다. 이 아이디 옆에를 눌러보시면 여기 my holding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my balance가 있습니다. My balance에서 지금 2만 개라고 하는 지금 메타벅스 코인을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지금 지급을 해줬다 하는 거를 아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게임을 하시게 되면서 my holding 점수가 올라가게 되면 여기에 따라서 이제 그 레벨들이 바뀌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 게임이 시작이 되면 네, 여기에서 될 건데요. 아직 회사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대시보드나 안 그러면 뉴스 inventory에서 그 게임 시작 매뉴얼이 이쪽에 나올 것 같은데요. 아직은 이런 게 나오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직접 지금 아직은 게임에 참여할 수가 없겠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이제 회사에서 공식적으로 보면 보통 한국 시간으로 11시가 되어야 그 두바이에 출근하는 시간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조금 있다가 그 다시 시도를 해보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직까지는 이제 그 시작되어 있지 않다 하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, 그 다음에 우리가 매일매일 체크해서 확보했던 게 지금 여기에 버추얼이라고 하는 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10만 6,261개를 지금 확보하고 있다. 네, 이렇게 나와지는 거고요. 이제 게임팩도 구매하신 분과 구매하지 않으신 분들이 차이가 날 거다 하는 거고, 지금 제가 구매한 팩과 여기 나와 있는 팩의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거는 좀 회사에다 문의를 좀 해봐야 되겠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앞에 나와 있는 팩과 여기 나와 있는 팩의 개수 차이가 나는 거에 대해서 좀 그 문의를 해봐야 될 상황인 거고요. 근데 어떻게 된 내용이냐면 저희는 주식을 거래하는 겁니다. 가상 주식을 거래하는 거기 때문에 주식 하나하나마다의 그 가치가 다 다르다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먼저 이해를 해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10만 개 중에서 D등급에 해당되는 거는 10%, 그 다음에 C등급에 해당되는 거는 20%, B등급에 해당되는 거는 40%, 그 다음에 A등급에 해당되는 거는 25%, 그 다음에 triple A는 5.5%, S등급은 0.5%로 나뉘어서 받게 된다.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애지중지 모으셨던 게 여러분들이 어떤 몸값을 하고 있냐에 따라서 B등급까지만 받으시는 분도 있고 A등급까지 받으시는 분도 있고 triple A등급, 그 다음에 S등급, 이렇게 그 여러분들이 어떤 메타버스의 패키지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주식이 나누어지는 비율들이 다 달라진다 하는 겁니다. 이제 그걸 이제 이해하시면 좋겠다, 이런 말씀을 드리고, 그 우리가 기대했던 지금 오늘 아침에 조금 이걸 설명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했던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아직까지 이제 회사에서 공식적인 스타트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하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. 이제 시간들이 점점 촉박해 옴으로 인해서 크라우드원의 기대도 이제 여러분들께서 많이 높아지고 있고, 또 이제 코인이 어떻게 가격을 형성될까 하는 거에 대해서도 많은 궁금증을 가지고 계십니다. 또 한편으로는 지금 그 토큰 2049라고 하는 행사에 우리 창업자가 나가서 C1 토큰에 대해서 그 이야기하는 것들도 여러분들이 그 시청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회사에서는 어떤 경로를 거치든 C1 토큰의 가치를 극대화할 수 있는 방향으로 노력하고 있다 하는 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고맙겠고, 우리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늦어지고 있는 점에 대해서는 회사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그 이야기를 들어봐야 될 것 같다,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 여러 가지 환경적으로 지금 저희는 굉장히 지금 코인이 빨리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누구나 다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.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다 마찬가지일 겁니다. 그래서 코인이 빨리 나와서 그 어떠한 실마리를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은 다 똑같지만 또 우리 마음과 또 경영진의 마음의 차이가 지금 온도차가 좀 있다 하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가치를 만들어내는 일은 쉽지가 않다 하는 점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도 좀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, 크라우드1이 어떻게 나가는 방향에 대해서 설정을 하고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어떠한 마음으로 임해야 되겠냐 하는 거를 좀 이렇게 보시면서 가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서도 그 가장 중요한 거는 그 건강을 잃으면 안 되겠다 하는 거고요. 오늘 그 브레이킹 뉴스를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아침부터 여기가 좀 안 나오고 있어서 이거는 생략을 하기로 하겠고, 이번 달에도 여전히 지금 뭐냐면 referral club 그 이 추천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계속해서 여기에 참여를 하셔서 C1 토큰을 확보할 수 있는 그 발판들을 마련해 보시면 좋겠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 여러분들이 어떠한 의지를 가지고 나타내 주느냐 하는 게 이제 가장 중요한 그 방향성이 되겠다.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회사에서 끊임없이 그 발전을 위해서 여러 가지 아이디어들을 지금 우리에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거기에 따라서 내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을 같이 해서 참여해 보신다고 하면 보다 더 그 적극적인 그 수익으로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여러분들께서 여태까지 크라우드1에서 어떤 수익이 이루어졌느냐 하는 거에 대해서 그 여러 가지 말씀들을 하고 계십니다. 그렇지만 그 네트워크라고 하는 게 그 수익을 만들 수 있는 발판대로 내가 움직여줘야 수익이 나오는 겁니다. 남이 내 수익을 만들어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한 번 더 성찰해 보시면 좋겠고요. 앞으로 토큰을 통해서 조금 전에 이제 조금 위안이 되는 거는 staking pool이 2월달 이제 2, 4분기 때 가동이 될 가능성이 보여서 그나마 조금 안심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위로가 됩니다. 그 현금화하는 거는 좀 늦을 수가 있지만 우리가 토큰의 개수를 더 확보할 수 있는 길이 빨리 열린다고 하는 것도 하나의 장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회사에서도 그 여러분들께 빨리 현금화 시키는 거에 대한 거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고 있는 걸로 판단이 됩니다. 이제 이렇게 전하는 저도 이제 그 편한 건 아니지만 어떻든 회사에서 하는 거에 대해서 긍정적인 면과 우리가 또 어떠한 개선점에 있어서는 서로 소통을 하고 이야기를 통해서 어떠한 내용인지 확인할 필요성은 더 있는 것 같다. 이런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지난번에 회사의 미팅은 이제 그 단독적인 이제 회사에서의 발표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할 기회는 많이 없었습니다. 근데 두바이 가기 전에 또 회사하고 소통을 해서 그 이런저런 거한 그 구체적인 사실들을 좀 이해를 하고 또 우리가 두바이 가서 어떠한 내용들을 회사에 질문을 할 건가 하는 거에 대해서도 굉장히 그 자료들을 수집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백은영 씨 이야기는 이번에 두바이를 가게 되면 이제 크라우드1 측에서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겠지만 아마 플래닛 IX나 메타버시에서도 우리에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할 것 같다 하는 이야기를 잠깐 하는 거 봤습니다. 이제 그런 식으로 노력을 하겠다 하는 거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한 그 질문이나 또 이제 여러 가지에 대해서 그 회사에 이야기할 부분들도 미리미리 준비를 좀 해봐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보다 더 그 적극적으로 우리의 의사가 회사에 반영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